스트레이키즈 영상인데요. 이게 조별과제 절망편이래요. 이게 사 주년 어, 격리 중에 방송을 한 것 같은데 브이앱처럼 막 이런 여러 명이서 하는 거. <laughs> 아이, 갑자기 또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어쨌든 사 주년이라고 그 격리 중에 이렇게 방송을 해주신 건데 조별과제 절망편 해가지고 격리 방송을 가져왔습니다. 조별과제 절망편. 왜 절망편일까? 어어 줌, 줌, 줌. 아, 뭐 단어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줌 정, 절망편. 조별과제 절망편. 보시죠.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왜, 왜 절망편일까?
아니, 여러분, 저 배터리가 이 퍼센트예요, 이 퍼센트.
아, 아, 벌써부터.
충전기 배터리가, 배터리가 안 올라가요.
시작부터 심상치 않은데.
뭐죠, 뭐죠? 오늘 뭐 무슨 일이 있었죠?
네, 뮤직뱅크 일 위를 했습니다.
당찬 형께서 한번 한번.
매니아. 어?
찬이 형 지금 왜 안 움직여?
어? 나가, 나가신 건가?
찬이 형 지금 왜 안
멈, 멈춘 거야, 나가.
움직여?
와, 저 배터리 일 퍼센트로 떨어졌어요.
어.
하나, 둘, 셋. 자, 어, 찬이 형이 나가셨습니다.
어, 나가셨어.
도와줘, 스키지기. 스키지기, 나 도와줘.
네, 리노 형.
예?
네, 사 주년과
예.
어, 또 멈추신 것 같은데?
축하 멘트와 그리고 소감.
사 주년과 사 주년과.
아.
뭐야? 어디를 갔을까요?
또 사람 한 명 더 살았어.
야, 한 명씩 탈출하고 있어. 야.
진짜 조별과제 절망편이네, 진짜.
네, 시작해 볼게요.
이번 앨범은 다 좋은 곡들밖에 없는데.
어, 아, 이해나, 이거 승민이 들어오면 해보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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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멤버가 지금 한 명이 부재가 생겨가지고.
내가 지금 정신이 없다.
어? 아, 자기가 설정하는 거구나.
스키지기, 형진이 머리띠 써보면 어떨까? 근데 머리띠가 없어, 없어져.
어?
아, 나도 머리띠 하나만.
아, 흰색이라 가지고 없어지는 건가?
아니.
그 데뷔 초에 비해 약간 애교가 더 많아졌어요.
아, 뭔 소리야.
저 나갈게요.
좀 어떻게 꺼?
진짜 나갔어.
나갔네요.
서창빈 씨 사과하세요.
돌아와.
애교 부린 거 사과하세요.
죄송합니다.
어?
뭐, 뭐. 살려, 사, 뭐, 살려주세요?
뭔가 더 넓게 좀 더 다양하게 뭔가.
아니, 이게, 이게 무슨, 무슨 일이죠?
왜요, 왜요, 왜요?
승민 씨, 그런 거 하지 마세요.
네네.
킹 받으니까.
아니, 교, 교수님 말씀이 너무 네, 타당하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네네.
여러분 제 목소리 들리세요?
네, 들립니다.
찬이 형에 대해서.
아, 찬이 형.
찬이 형 나갔으니까 얘기하지 말자.
어, 네, 우리 이엔이는요. 어,
자연스럽게 스킵.
아니야, 원래 이런 거 나갔을 때 해야지. 아, 다시
아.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 다시 들어왔네.
됐다.
어, 무대 매너 같은 것도 되게 많이 늘고 일단 젖살도 되게 많이 빠지고.
찬이 형 뭐라고요?
어, 제 칭찬 끝났나요?
어.
아까 아까 했는데 혹시 못 들으셨나요?
멈춘 거야 되는 거야?
아, 했어. 아, 예, 괜찮아, 괜찮아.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괜찮아, 괜찮아.
아. 어!
야!
아, 떨어, 떨어뜨렸어?
아이고, 아이고. 야!
떨어졌어?
저런. 아니 진짜 와.
야!
진짜 총체적 난국이다. 저기 계속 멈춰 계셔요.
네, 타임은 아쉽지만 마무리를 하고.
아, 하고 있는데?
네.
아.
냅둬, 냅둬.
혹시 오 분이 시간이 늦게.
와.
끝 아니지? 끝.
이거 진짜 절망편이다. 와.
문제를 저희가 제시를 해드릴게요.
어?
무슨 소리요?
어!
들었어?
되게 어려워요.
리노 형이 장난친 거야.
스키즈 맏형되기 대 스키즈 막내.
리코더.
어, 나 배터리 일 퍼센트.
반대로, 반대로.
아, 아, 뭐야,
어?
어, my, my battery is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하나 읽어줘.
어, my battery.
난리 났네.
비결은 첫 번째, 말도
My my battery 일 퍼센트.
어떡해.
My battery 일 퍼센트, man.
아, 방찬 씨 좀 조용히 해봐요. 안 보여요.
근데 지금 찬이 형이 배터리가 없대요.
No, my
My battery.
네, 배터리가 없대요.
Oh my god.
게임장은 무릎으로 이제 이 간부로 진행해 주세요.
여러분 여러분 케이크 진짜 맛있어요.
난리 났어.
백희 씨 수업 중에 뭐 드시면 안 돼요.
야,
내면의 그 모습이.
아니 이게 무슨.
예.
집중 집중.
집중. 자, 일 번 아니면 이 번 보여주시면 돼요. 자, 리노 여러분, 리노 씨 그 리코더 떼실게요.
어떻게?
떼실게요.
조장이 진짜 멱살 쥐고.
얘들아, 얘들아, 말도 좋다.
조장이 멱살 쥐고 끌고 가네.
시작하자 지금 그냥.
오케이, 골라 골라.
준비, 준비.
골라 골라 골라.
자,
어, 일단 네 명, 아 다섯 명이 이 번이고요.
네.
어, 오, 여섯 명이네요.
근데 질문이 뭐였지?
아, 한, 한 질문 한 번, 한 번 더.
야, 아니 아니.
야, 너 지금
이 모습을 좋아하진 않아.
여러분 어떡하죠?
나?
어, 지금.
이게 뭐야? 이가 우리를 재밌어 해주는 것 같아요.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지금 스테이한테 지금 이거를 그냥 보고 계시다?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해요.
아, 리노 또 주름이 그렸어요? 아이고.
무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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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무야호 금지예요.
뭐야?
아, 제가 스키즈 여러분들을 사 년 동안 본 결과 다섯 번 것보다 두 번 임팩트
네.
어?
있게 춤을 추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아, 또 한 번 아주 좋은 선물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다 같이 마음을 잘 합심해서 텔레파시를 잘 공유해서
넘어졌어.
오케이, 오케이.
함께 성공하길 바래요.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편지도 하나, 다 같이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아, 진짜 찬이 어린이는 또 멈췄어요.
너무 신나 보여.
찬이 어린이는
아, 어떡해.
어, 다시 들어왔어요.
야, 야, 진행해.
네. 자, 하면 되나요?
네, 하나,
아, 오케이, 오케이.
귀 만지는 게
네, 저희, 네, 다음 제시어
네, 저희 안 맞아요.
아니, 또 멈추셨어.
아니죠, 귀를 만져야죠. 아니죠, 여기 보조개 만져야죠, 이거.
죄송한데 저 귀를 못 만져요.
볼코네요, 볼코.
아, 아쉬워, 아쉬워, 아쉬워.
예.
괜찮아, 괜찮아. 하지만 여러분 너무 아쉬워하지 말아요. 저희에겐 이렇게 많은 일심동체 게임이 있으니까 한번 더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저희 더 열심히 해서 한번 증정권을 더 받아보아요.
네. 또, 어, 네, 떴어요. 감사합니다.
네. 네. 승민 어린이 지금 하는 거 아니에요. 내리세요. <laughs> 승민, 자, 하나, 둘, 셋, 하트.
또 멈추셨어.
찬이 어린이는 뭐랄까요?
어? 어?
음... 네, 각자의 개성이 굉장히 강한 걸로. 지금 이제 클로징을 할 거예요.
아, 끝났어.
아까 이겼나?
네.
어떡해.
네, 아까 저희가 다 같이 성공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 주년을 이렇게 다 같이 못 이제 뭔가 뭔가 성대하게 이렇게 조금 어, 이렇게 조금 <laughs> 에러 괜찮다는 모습을 어, 보여줄 수 있어서
이들과 같이 이렇게 으쌰으쌰 하는
오케이, 오케이.
자꾸
어, 네. 어, 여러분, 그
어, 방송.
어, 방송 끝났습니다, 찬 씨.
어. 아니, 끝난 것도 모를 정도로 진짜 조별과제 절망편이네요. 온갖 그 줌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사태가 다 일어났어. 일어날 수 있는 일이 다 일어났어. 방찬님 너무 자꾸 멈추셔가지고 혹시 이거 보는 중간에 영상 끊기지 않았어요? 어, 끊, 갑자기 끊겼어가지고 야, 자꾸 끊기는 걸 봐가지고 얘도 끊었나? <laughs> 깜짝 놀랐네. 저 당황했어. 어? 이걸 영상을 멈춰야 되나 계속 봐야 되나? <laughs> 하지만 전 굳건히 봤습니다. 아, 방찬님 너무 웃겼어. 계속 끊기고 나가시고 배터리 이 퍼센트 남았다 그러고 <laughs> 진짜 절망편이었어, 절망편.